이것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는 확실한 안전장치이다. 휴가는 일상 업무에서 완전히 벗어나 오직 자신과 가족들한테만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이다. 다시 집으로 돌아오면 내가 이 모든 일들을 하는 이유를 더 명확히 알게 된다. 목표에도 더 집중하게 된다. 당신의 힘이 모두 다 소진되지 않도록 적당한 휴식을 취해라. 그러나 돈으로부터 자유로울 때까지는 중단하지 마라. 멈춰선 기차를 다시 굴러가게 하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은 없다. 그러나 기차가 일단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하면 또 그만큼 쉽게 멈추어지지도 않는다. 쉬지 않고 전속력으로 달릴 필요까지는 없다. 그러나 이자만으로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지는 멈추지 마라. 그때가 되면 당신은 더 이상 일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다고 당신에게 재미를 주는 일마저 하지 말란 뜻은 아니다. 당신이 돈에 목을 메고 일하지 않아도 되고 오로지 관심 있고 재미있는 일만 하면 어떻게 될까? 그때부터 인생은 정말 재미있어진다. 당신에게 꼭 필요한 파워 아이디어. 누구나 자기가 벌어들이는 만큼 받는다. 자신이 얼마를 벌지는 오로지 자신에게 달려있다. 당신이 필요하다고 더 받는 게 아니라 오직 더 많이 벌어들일 때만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자신의 권리 대신 의무를 생각해라. 사람들이 당신한테서 기대하는 것보다 항상 더 많은 것을 제공해라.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기대 이상의 일을 해라. 모든 일을 뛰어나게 해라. 책임을 떠맡을 자세를 갖추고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라. 그리고 업무와 권위는 다른 사람에게 맡겨 당신이 아니더라도 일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라. 더 많이 벌려면 문제를 피하지 말라. 모든 사람이 다 하는 일을 하는 것은 사막의 모래만큼의 값어치밖에 없다. 남보다 나은 사람이 되기보다 남과 다른 사람이 되라. 자기만의 자리를 찾아라. 수입은 자신감과 병행하여 증가한다. 수입은 자질, 에너지, 인지도, 자기가치, 아이디어 이 다섯 가지를 기반으로 구성된다. 당신의 개성 또는 상품을 시장에 알리고 인지도를 높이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쏟아라. 돈이 되는 일에 집중을 해라. 그리고 자신에게 이것은 반드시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해도 되는 일인가 질문해라. 여덟 번째, 저축으로 자신에게 대가를 지불하라. 돈을 지출하기도 하고 저축하기도 하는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두 가지 쾌락을 모두 맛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새뮤얼 존슨.
한 가난한 농부가 어느 날 자신의 창고에 갔다. 그곳에서 그는 거위 둥지 위에 황금알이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처음에 그는 어떤 놈이 나를 놀리려고 한다고 생각했다. 그래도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알을 금은방에 가져갔다. 금은방 주인은 알을 살펴보고 나서 농부에게 말했다. 백 퍼센트 순금이네요. 정말 순금이에요. 알을 판 농부는 돈을 한 보따리 쥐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저녁에 큰 잔치를 벌였다. 다음날 아침에는 온 가족이 일찌감치 일어나 거위가 또 황금알을 낳았는지 보러 갔다. 그랬더니 정말 거위 둥지에는 황금알이 또 하나 놓여 있었다. 이때부터 매일 아침 황금알을 하나씩 얻은 농부는 그것을 팔아 아주 큰 부자가 되었다. 그런데 이 농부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그는 거위가 알을 왜 하나밖에 못 낳는지 궁금해졌다. 그리고 도대체 이 거위가 어떻게 순금알을 낳을 수 있는지도 알고 싶어졌다. 그는 궁금증을 점점 견딜 수 없게 되었다. 마침내 그는 창고로 달려가 칼로 거위 배를 갈랐다. 거위의 뱃속에서 나온 것은 반쯤 만들어지다만 알 하나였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무엇일까? 거위를 죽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 농부처럼 하지 않는가? 여기서 거위는 밑천이고 황금알은 이자다. 밑천이 없으면 이자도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남김없이 다 써버린다. 때문에 그들은 결코 거위를 기를 수가 없다. 그들은 거위가 새끼일 때 벌써 죽여버린다. 알을 채 낳을 수도 없을 때 말이다. 당신의 황금알 낳는 거위나 돈 버는 기계를 갖고 있지 않으면 당신 스스로 돈 버는 기계가 되는 수밖에 없다. 당신의 수입이 얼마이든 상관없이 말이다. 버는 것보다 적게 써야 한다는 말은 그다지 새롭게 들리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저축하는 것이 얼마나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일인지 이제 곧 알게 된다. 사람들이 저축하지 않는 네 가지 이유. 저축해야 하는 이유는 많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저축하지 않는 이유에는 크게 다음 네 가지가 있다. 사람들은 나중엔 돈을 많이 벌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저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 사람들은 지금 당장 편하게 살길 원하는데 저축은 너무 힘들고 구속하기만 할 뿐이라고 생각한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저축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며 이런 마음가짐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사람들은 낮은 이자와 인플레이션 때문에 저축하면 오히려 손해라고 생각한다. 이 네 가지 이유를 한번 검토해 보겠다. 실제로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제 다음 네 가지 말을 잘 생각하며 읽어봐라.
사람들은 수입이 아니라 저축을 통해서 부자가 된다. 저축은 재미있고 쉬워서 누구나 할 수 있다. 저축에 대한 신념과 태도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 저축은 당신을 백만장자로 만들어준다. 당신은 크게 무리하지 않고도 십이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이때 인플레이션은 심지어 도움이 된다. 믿기 어려운가? 이 네 가지가 얼마나 정확한 말인지 알면 당신은 아마 놀랄 것이다. 이제 하나씩 확인해 보기로 하겠다. 수입이 아니라 저축을 통해서 부자가 된다.